보시, 보시 또는 봉사. 아, 이런, 이, 이러, 이거 저는 뭐 별로 그렇게 별로 크게 기대하지 않습니다. 음, 시주, 보시하고 시주하고 이렇게 한다고 하는 사람들 보상 심리가 엄청나게 강하게 갖고 있습니다. 나쁘다라는게 아니고 스스로 살펴보라는 거야. 보시를 절에 보시를 하더라도 스님께 시주를 하더라도 <clears throat> 거기에 어, 보상 심리가 자기 표층의식에는 안 보일지 모르지. 근데 항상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계속 누적되잖아요. 이거 보상 심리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보상을 안 해줬다 이 말이야. 뭐 스님이 아는 체도 안 하고 뭐 인정도 안 해주고 뭐 기타 등등. 그러면 이제 어느 계기에 팍 튀어 올라옵니다. 다른 어떤 핑계를 대가지고. 이 봉사, 봉사심은 안 그러는가요? 봉사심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보시든 봉사하는 거든 어떤 거든 이것을 수행의 차원으로 하지 않는, 않으면 에, 저는 별로 의미 부여를 하지 않습니다. 이게 수행의 차원으로, 수행으로 보시를 하는 거고, 수행하기 위해서 봉사를 하는 거고. 그러니까 남에게 봉사하기 위해서 봉사하는 거는 별로다 이 말이에요, 저는. 왜냐면은 봉사를 위한 봉사는, 남을 위한 봉사는 거기에 보상 심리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요. 기본적으로 깔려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확인을 하냐면요. 뭐 한 십 년, 뭐 이십 년 열심히 봉사하고 봉, 저기 뭐야, 보시했다는 사람을 어, 보상 심리를 자극시키는 말이 있어요. 탁 걸면은 대부분 팍 올라옵니다. 감정들이. 실험한, 시험을 하는 게, 테스트하는 게 아니고, 아, 뭐 각자 자기 근기대로 사는 삶이겠지만, 음, 수행을 바탕으로 그런 일을 하면 이제 기대 심리가 없어져요. 수행을 할 때는 기대 심리. 상대에 대한 기대예요. 이건 상대, 대상에 대한, 음, 대상에 대한 상대 대상 거꾸로 말이 그대로 되네. 예. 기대 심리가 수행이라는 차원에서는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수행이라는 건 자기를 돌이키는 거예요. 알아차리면서 돌이킴. 음. 그러니까 수행하는 것, 수행이라는 것은, 수행적 삶이라는 것은 자기를 돌이키고 자기에게, 자기에게서 어떤 업장이 일어나는지 관심을 갖고 그것을 닦는 데 핵심을 둔 것을 수행이라고 하지, 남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남을 어떻게 이해시키고 남을 어떻게 좌지우지하고 이건 수행이 아니에요. 간섭이에요, 간섭.